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활 속에 도움이 되는 보험의 정보를 찾아드리는 이 작가입니다. 더블유에스에스의 박지선 전문가님 모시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박지선입니다.
아, 전문가님, 얼마 전에 저희 엄마가 길을 걸어가시다가 넘어지셨는데 힘줄이 끊어지셨어요. 어, 인공힘줄을 연결하는 수술을 받으셨는데 재활병원을 포함해서 한 달 정도 입원해서 고생을 꽤 하셨습니다.
음,
어, 가족들이 계속 간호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좀 곤란하더라고요.
음, 뭐 진짜 곤란하셨겠어요. 뭐 어머님을 케어해줄 수 있는 간병인의 도움이 좀 절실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어깨 수술을 하셔다 보니까 팔을 잘 못 쓰시니까 옷을 갈아입고 뭐 기본적으로 씻고 세수를 하는 이런 생활을 하는 거에 대한 불편함을 많이 겪으시다 보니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간병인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어, 병원비도 만만치가 않고 아, 좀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해합니다. 뭐 사실 가족이라고 해서 계속 옆에서 케어해드린다는 게 현실적으로나 심적으로나 상당히 좀 지치고 힘든 일입니다. 오죽하면 간병 살인이라는 끔찍한 말이 나올 정도 아니겠습니까?
오십, 육십 대 부모님이 아프시면 병원비도 걱정이지만 그 간병인에 대한 부분이 많이 걱정이 될 것 같은데요. 좀 도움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 네. 간병인 지원 일당이라는 것을 준비해 두시면 도움이 받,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간병인 지원 일당, 그건 어떤 보장이 되는 거죠?
어, 네, 말 그대로 병원에 아프거나 다쳐서 입원을 하는 동안 간병인을 지원할 수 있는 보장 내용입니다.
어, 입원하는 동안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지원받을 수 있는 건가요?
어, 네, 물론 기간은 백팔십 일 한도로 되어 있고요. 이후 면책기간 백팔십 일이 지나시면 다시 보장이 가능합니다.
음, 그럼 신청을 하면 간병인은 어떤 업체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어, 그것도 회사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보험회사에 신청하시면 해당 보험사의 협력업체에서 고용된 간병인을 지원해주는 방식입니다. 어, 내가 알고 있는 간병인을 또 지원받고 싶으시다면 미리 등록만 하시면 다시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그렇군요. 어, 오십, 육십 대 부모님을 위해서 필요한 내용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보험료는 어느 정도 할까요?
음, 뭐 물론 이것도 회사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보통 월 이만 원대에서 준비하실 수 있고요. 갱신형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비갱신형의 구조로 되어 있는 상품도 있는데요. 이 회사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요양병원은 지급 제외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확인이 필요하십니다.
그렇군요. 역시 회사별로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잘 파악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찾아드리는 이 작가. 다음 시간에도 소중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